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여러분이 영양제를 보면 권장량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퍼센트 표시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영양제들이 이 권장량의 백 퍼센트를 넘기고 있습니다. 어떤 건 하물며요, 수천 퍼센트까지 넘죠. 영양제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걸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오 년마다 이 개정을 통해서요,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을 발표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성별, 나이에 따라 평균 필요량, 권장 섭취량, 충분 섭취량, 상한 섭취량으로 나눠 각각의 영양소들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자, 무엇이 다른지, 어디에 맞춰 먹어야 하는지, 먼저 이런 용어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봐야겠습니다. 먼저 평균 필요량은 이에이알이라고 부르는데요. 말 그대로 어떤 집단의 절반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결핍증에 걸리지 않을 일일 필요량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요, 이 비타민C 같은 경우는 최소한 하루에 칠십오 밀리그램 정도를 먹어야 인구 절반이 결핍을 걸리지 않고 피할 수 있겠다라는 뜻으로, 실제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용량은 사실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패스. 다음으로 영양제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준, 바로 이 권장 섭취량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알엔아이, 미국은 알디에이 또는 알디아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요, 디브이, 즉 일일 가치가 결정되고 영양제 성분표에는 보통 이렇게 퍼센트로 표시되게 됩니다. 이 권장 섭취량은 인구의 약 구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가 결핍증에 걸리지 않을 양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C의 평균 필요량인 칠십오 밀리그램을 먹으면 인구의 반 정도가 결핍증에 걸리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권장 섭취량인 백 밀리그램 정도를 먹으면 인구의 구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는 비타민C 결핍에 걸리지 않을 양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요, 평균 필요량과 권장 섭취량이 없고 충분 섭취량만 써 있는 게 있습니다. 이건 또 뭐죠? 사실 비타민의 평균 필요량과 권장 섭취량을 정할 때는 수많은 데이터와 기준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C 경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지표를 설정하고 그 데이터가 충분히 만들어져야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모든 비타민이 이렇게 이 데이터가 충분하거나 또 일관된 기준으로 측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것들은 권장 섭취량 대신 이 충분 섭취량을 표시하게 됩니다. 이 충분 섭취량은 영양소 필요량에 대한 자료와 근거가 부족해서 실험이나 이 관찰 연구에 확인된 건강한 사람들의 먹는 양을 평균 낸 것입니다. 충분 섭취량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것은요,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 정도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비타민 D 같은 경우 지금까지 연구된 내용을 바탕으로 성인은 십 마이크로그램, 즉 약 사백 아이유 정도를 먹으면 구루병에 걸리지 않을 충분한 양이다 라고 세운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이는 상한 섭취량은요, 인구 집단의 구십칠 점 오 퍼센트, 즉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유해한 결과를 나타내지 않는 양을 말합니다. 비타민 D는 이 상한 섭취량이 사천 아이유고요. 비타민C는 이천 밀리그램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이 건강기능식품에는 이 상한 섭취량보다 높은 게 많습니다. 왜 이렇게 버젓이 제품화되어서 나올 수 있는 걸까요? 이렇게 영양소 섭취 기준량이랑 현실이랑 다른 이유는요, 영양소 섭취 기준에 몇 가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먼저 상한 섭취량은 부작용의 기준을 어떤 증상에 둘 것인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C의 상한 섭취량은 이 설사를 유발하는 기준을 잡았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메가도스를 하게 되면 처음에 약간의 설사를 동반하다가 없어지고 점점 양도 늘어납니다. 당연히 거쳐야 될 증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이 전문가들도 많아 이는 맞지 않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개인의 질병이나 부족 상태가 모두 다른데 이를 일괄적으로 반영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비타민 D는 상한선이 사천 아이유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결핍 정도에 따라 이 병원에서는 한 번에 이십만 아이유, 삼십만 아이유를 주사로 주기도 하고요. 오천 아이유 이상을 일정 기간 몇 개월 먹고 나서 다시 용량을 낮춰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임산부들이 먹는 엽산 같은 경우도요, 상한 섭취량이 천 마이크로그램이라고 되어 있지만 고위험군의 임산부에게는요 오천 마이크로그램 정도도 처방해서 자주 먹는 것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무조건 상한 섭취량 이상으로 먹으면 큰일 나는 그런 용량은 아니라는 거죠. 세 번째는요, 이 권장 섭취량 백 퍼센트라는 것도요, 과거 우리가 부족했던 시대, 구루병에 잘 걸리고 각기병에 걸릴 이 시대에 결핍증에 걸리지 않을 최소 용량을 거의 기준으로 잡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 결핍을 예방하기 위해 먹기보다는요, 어떤 증상을 개선하거나 또 건강을 오히려 증진하기 위해 먹기 때문에요, 권장 섭취량이 최적화된 양이다 라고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 추가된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요, EPA 플러스 DHA 합이 충분 섭취량이 오백 밀리그램으로 되어 있죠. 하지만 현실에서는요, 건강 유지나 질병 예방을 위해 오메가쓰리를 사용할 때는 이보다 훨씬 많은 양을 사용합니다. 식약처 공전에 표기된 일일 섭취량을 봐도요, 보시는 것처럼 혈중 중성지질, 혈행, 기억력, 건조한 눈에 도움을 받으려면 앞서 본 충분 섭취량 오백 밀리그램보다 훨씬 많은 양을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를 커버하고자 나온 게 바로 최적 섭취량 오디아이라는 개념입니다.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이 정도는 보충해주는 게 좋다라는 개념인데요. 사실 이 최적 섭취량은 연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고 범위도 제법 넓게 표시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먹는 음식이 다르고 소화력이 다르고 흡수력도 다르고 영양소의 소비량과 배출량도 모두 천차만별이기 때문이겠죠. 그 용량을 명확하게 판단해낼 수 없지만 대략 대략 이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요즘에 파는 비타민 B군들 한번 보십시오. 이 최적 섭취량과 비슷하게 대부분 오십에서 백 밀리리터 정도에 맞춰 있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몇천 프로의 권장량을 보고 놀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무조건 권장량을 꼭 지켜야 할 필요는 없는 거다. 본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이 최적 섭취량을 먹기 위해 필요한 영양소를 집중적으로 투여할 때도 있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주변 약사님들과 상담 후에 먹으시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양소의 섭취 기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도 정리해서 좀 보여드릴까요? 자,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